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정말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 XTRA R32 에코 설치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설치하는 XTRA R32 에코는 조금 특별합니다. 대형 UV 프린팅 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위해 실사의 신님과 같이 기획한 프로젝트의 시작을 알리는 1호 장비의 설치입니다. 대형 현수막 시장의 새로운 변화를 위한 제안, UV 프린팅으로 대형 현수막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기 위해 XTRA R32 에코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XTRA R32 에코는 안정적인 소재의 feeding과 출력을 위한 다중 pinch roller와 두 개의 LM 레일을 설치했고, 다양한 소재의 출력 후 안정적인 이송을 위한 보조 시스템과 4개의 소재 가이드를 설치했습니다. 또한 다양한 소재의 정교한 feeding 지원을 위한 air shaft 봉과 시트 전용 feeding 장치까지 한국 사용자가 선호하는 3가지 소재 공급 feeding 장치를 모두 장착했습니다. XTRA R32 에코는 엡슨 i3200 UV 전용 헤드를 장착, 고속 고품질 UV 프린팅을 지원합니다. 오늘 천성 헤드 세팅은 대형 현수막 출력 최고의 가성조합으로 3헤드 CMYK 3열 구성으로 진행합니다. 3.2미터 롤 UV 프린터의 대중화를 위해 출시한 XTRA R32 에코는 대형 사이즈 출력이 많은 사용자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실사의 신 채널을 통해 XTRA R32 에코의 다양한 UV 프린팅 영상과 장비에 가감없는 내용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개선할 부분이 나오면 바로 개선하고 사용자 입장에서 생각하고 더 사용하기 편한 UV 프린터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귀 기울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